다른 특수부대들이랑 이렇게 막 모여가지고 한 게 거의 어떻게 보면 우리가 1세대 있을.
초창기죠. 특수부대들만 멀티플레이어, 메인 플레이어로 선발을 했어요. 자격 조건이 뭐 특수부대 출신 기본 베이스.
안녕하십니까. 주라벨TV. 오늘 진짜 옛날 과거의 밀덕들이라고 그래야 되나?
아, 나는 밀덕이 아니고 이제 익스트림 스포츠맨이야.
응. <laughs> 근데 과거 이제 밀덕들의 사이에서는 그래도 한때 좀 핫한 팀.
그러죠.
어떻게 보면 1세대 이런 유튜버 나오기 전에 이런 어떤
그때 뭐 유튜브가 많이 있었으면 뭐 지금 이러고 있지 않지.
그렇지.
대박 쳐가지고 지금 <laughs> 유튜브를 하고 있겠죠.
<laughs> 그렇지, 그렇죠, 이제. 근데 이 과거를 아는 사람들이 지금 나이 드신 나 때는 우리 형님들이고 지금 이제 올라오는 미덕들도 있을 수도 있고 군 쪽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렇죠.
더 솔져스, 그다음에 강철부대 이러면서 요즘에 특수부대 요 콘텐츠들이 핫합니다.
네, 경찰부대.
이 과거 라떼는 말이야 우리 764 대표.
어? 근데 주라벨 씨는 어떻게 764를 아시나요?
아이, 왜 그러시나. <laughs> 대표 김연수 형을 소개하겠습니다. 한번 인사 간단하게 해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저희 현재 주라벨을 하시는 분하고는 제가 이제 한참 진짜 인생에 있어서 제일 힘든 시기, 젊었었고 패기도 넘쳤고 열정도 많았을 때 그때 만나가지고 같이 많이 운동도 했죠. 팀 764라든지 그거에 대해서도 그때 초창기 때 같이 활동도 하셨잖아요.
그렇죠.
잠깐이지만 그렇게 하시다가 저는 이제 직장을 구해가지고 들어가고 이제 주라벨 씨는 계속 이제 땀을 흘리시고 사회에서 그러시다가 이제 호주에 갔죠.
그렇죠. 네, 그때부터 약간 좀 저희가 좀 멀어졌나?
모르셨죠. 예, 자연스럽게.
<laughs> 자연스럽게.
그러다가 1년에 한 번씩 가끔 전화. 그것도 술이 꽐라돼서 <laughs> 전화를 하셔요.
<laughs>
그리고 나는 전화를 안 받아. <laughs>
다른 특수부대들이랑 이렇게 막 모여가지고 한 게 거의 어떻게 보면 우리가 1세대 있을.
초창기죠. 그때 이제 목동운동장, 거기가 이제 저희 베이스 기지였는데 아침에 7시에 나와서 아시잖아요.
네.
몸풀기 400m 뭐 한 20바퀴 돌고 산항 들고 진짜 스파르타 뭐 제가 봤을 때는 태릉 선수촌 거기보다 난 더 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응. 응. 어. 응. 어. 어.
자, 아침에 나와서 운동하고 저녁 7시 되면 헬스장 가가지고 10시까지 웨이트하고 공부하고 꾸벅꾸벅 졸고 그랬던 시기에 진짜 힘든 시기에 같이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렇게 왔던 것 같아요.
그렇지. 응. 저는 이제 호주 갔다 오니까 이 764라는 팀이 되게 많이 커졌어요. 그때는 그냥 형이 나는 그냥 재미로 그런 줄 알았거든요. 그 당시에는 그냥 나는 그 764라는 팀이 뭐 만들어져 있다는 거를 그렇게 신경을 안 쓰고.
764 아카데미 T 맞춰가지고 HID, UDU.
맞아요. 형이랑 나랑 약속한 게 있었잖아요. 우리 특공대 떨어지면 우리 그냥 같이 하자 같이 하자 그랬잖아요.
나도 한다겠어. 예.
저 특수부대.
근데 나는 합격하고 해가지고 결국엔 뭐 해낸 거지 뭐.
예. 예.
그때 우리가 일기 애들이 UDU, 특전사, HID, 외인부대 그렇게 해가지고 합격률은 뭐 7, 80% 나온 거지 뭐.
예. 예, 그렇게 갔죠. 2006년도 정도의 그런 어떤 특수부대 아카데미식으로 <laughs> 재능 기부 한 거지, 재능 기부.
재능 기부, 재능 기부. 근데 70% 80% 합격.
아, 그렇지.
<laughs> 제일 강조했던 건 정신력 깡다구.
<laughs> 어, 어.
야, 깡다구. <laughs> 안 되면 바로 2km 직장에서 안 되면 야, 니들이 안 들어오는 건 됐는데 들어와서 딱 대자로 퍼지지 않으면 최선 안 하는 거야.
<laughs>
정신 똑바로 안 차려?
빡세게 했죠 그때.
예.
예. 근데 나와가지고 보니까 764가 되게 많이 커졌었는데 원래 764 뜻이 뭐예요?
예.
항상 그때도 그랬어.
아, 그거는 말해줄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764에 대해서 정확한 뜻을 알고 있는 사람은 저 포함해서 딱 2명 있어요.
그 형이 즉석에서 만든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 얘기해 줄 수가 없어요. 그거는 내가 나이 먹어서 이제 삶이 이제 여기서 곧 있으면 끝나겠구나.
음.
그때 말해주기로 했어요.
아, 그때 호주에서 왔는데 뭐 각종 시합 같은 경우를 되게 많이 입상을 하고 인원도 되게 많이 늘어났고.
진짜. 근데 그랬죠. 멀티플레이어라 했거든요, 그때. 운동에 종목에 실질적으로 참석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실질적 핵심 요원들은.
음, 음,
그걸 동경하거나 대리만족을 하거나 같이 와서 응원을 해준다거나 그런 사람들은 많이 늘어났죠.
음. 음. 좋은 성적 들어갔던 저 대표적으로 몇 가지 좀 있나요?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에서 열렸던 어드벤처, expedition, 약간 모험적이고 도전적인 뭐 그런 대회가 조금 있었어요.
음, 음.
그런 대회에서는 거의 나가서 다 1등을 했죠.
종목이 어떤 것들이죠?
인제에서 열렸던 모험레저 3종 경기, 그때 2등을 했고 2등, 1등, 1등, 3회까지 하고 그게 없어졌어요. 그 다음에 바다에서 열린 그 Sea to Summit, 카약 바다에서 타고 들어와서 사이클 타고 그 다음에 산악런, 그것도 개인전 제가 나가고 단체전 3인 1조로 나갔어요.
음, 음,
우리 팀이 개인전 제가 1등하고 단체전 1등하고, 단체전이 그때 우리가 인원이 좀 많아가지고 두 팀이 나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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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A조, B조.
음, 음,
A조가 1등하고 B조는 3등하고.
음,
그 대회가 이제 몽벨에서 주최했던 건데 몽벨이 일본 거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일본 몽벨 Sea to Summit 본대회가 있어요.
음,
이제 1등한 팀은 그 대회를 나가는 거였는데 일본 대회 나가서 단체전 1등. 저는 그때 3등인가 4등인가 그렇게 했고, 그것도 있고 뭐 울트라 마라톤 대회, 그다음에 뭐 철인 3종, MTB 대회, 그러면서 대회에서 입상을 많이 했죠.
음, 음, 그러면서 사람들이 알아주기 시작했던 건가요?
뭐 유명했나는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그래도 인지도가 있었어요.
그 인지도 많이 있었어요.
인지도가 있었는데 그 인지도가 어디서 있었냐면 특수부대 지망하거나 특수부대 현직이거나 좀 약간 밀리터리 매니아들한테 인기가 있었어요.
많이 올라왔어. 음, 응, 응, 응,
그 이유는 제가 이제 했던 의도가 특수부대들만 멀티플레이어, 메인 플레이어로 선발을 했어요. 자격 조건이 뭐 특수부대 출신 기본 베이스, 1년 동안에 국제대회, 국내대회, 해외대회 나가서 3등 안에 들어야 돼요.
응, 응, 응,
3등 안에 들고 마지막에 연말에 메인 플레이어 주축이 이 사람은 해도 되겠다.
응.
마지막 과반수 찬성.
아, 그러면 굉장히 까다로웠네.
그렇기 때문에 인원이 실질적으로 한 25에서 30명 정도 됐어요.
음. 진짜 엘리트 애들만 뭉쳐있는.
그 인원이 주축으로 대회라든지 단체 대회, 개인 대회 그런 대회를 나가서 입상을 많이 하고, 근데 그 메인 플레이어 외에 갤러리들은 많이 있었죠.
음, 음,
몇천 명 있었죠.
음, 음,
저희가 메인 플레이어 할 때 와서 응원해주고 뭐 모임 같은데 MT라든지 뭐 소모임이라든지 그런 거 할 때 같이 참석을 해서 같이 축하해주고 응원도 해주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대회에서는 그 메인 플레이어들이 거의 나가서 입상을 했죠.
음, 음, 음. 메인 플레이어들만. 한마디로 메인 플레이어들은 선수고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은 같이 이제 우리 팀이라는 어떤 소속감에 있어가지고 응원해주고 그리고 자기가 관심 있으면 더 노력해가지고 입상하면 다시 메인 플레이어로.
예. 대리만족도 하고 응원도 해주고 갤러리도 해주고. 근데 일반인이 입상해가지고는 들어올 수가 없어요. 거의 조건이 베이스가 특수부대였어요.
아, 일반인들도 764에는 가입이 됐는데 특수부대 출신의 입상 경력이 있는 자들만 메인 플레이어를 했구나.
가입은 하죠. 예, 예. 그 안에 들어오기가 이제 조금 까다로웠죠.
음, 음,
기간도 시하고. 그때 메인 플레이어들이 했던 운동들이 보통 이제 대회 나가는 게 마라톤 기본 베이스, 그 다음에 울트라 마라톤, 철인 3종, 산악 MTB, 그 다음에 뭐 카약, 클라이밍, 약간 그 종목 내에서 조금 거의 다 돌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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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저희 팀에도 우리나라 국가대표, 클라이밍 국가대표도 뭐 있었고,
음. 근데 그 아니 왕년에 그 이제 764에서 같이 이제 운동을 했던 분들은 지금은 아저씨 됐겠네.
제가 뭐 20대 중반부터 그걸 만들어가지고 30대 중반까지 한 거의 뭐 한 9년, 10년 정도 이렇게 했으니까 지금 뭐 거의 뭐 아시죠.
음, 음, 음. 근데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지금 피지컬 대회에 나가는 사람도 있고, 피팅 센터 뭐 센터 차려서 하는 사람도 있고, 아웃도어 사업하는 사람도 있고,
음, 음, 음. 거의 다 그런 운동 쪽에 관련돼 있는 사. 음,
거의 이제 운동 쪽이죠. 왜 그러냐면 그때 다 했던 사람들이 피지컬이라든지 체력적으로 다 이제 어느 정도 좋았던 사람들이니까.
음, 실질적으로 강철 부대였네. 다 특수부대들끼리 모여가지고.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죠. 실질적으로 생긴 거는 2001년도에 제가 그때 거의 군대 고참 정도 있었을 때죠.
형 이제 특전사 제대를 했죠.
예, 예. 제가 조금 지구력이라든지 뛰는 거는 조금 군대 있을 때부터 잘했다기보다는 그쪽엔 자신이 있었어요. 뛰는 게 좋았고 뛸 때 행복했고 처음에 이제 시작했던 게 마라톤이에요. 군대 있으면서도 이제 마라톤을 시작했고 매주 저희는 이제 주말에 나가고 하니까 출퇴근이 주말마다 이제 마라톤 대회도 나가고 군대 제대해서까지 한 26번을 뛰었어요. 풀코스로.
아, 많이 듣네.
그렇게 이제 해가지고 서브 3도 들어오고 그러다 보니까 강도가 더 세져가지고 울트라 마라톤 우리나라 처음 열리는 이제 한강 여의도에서 열리는 100km 울트라 마라톤도 1회, 2회, 3회 참석했고 그거에다 이제 조금 더 나가서 이제 한반도 횡단 312km 72시간 그것도 뛰어봤고 또 알잖아 63빌딩 수직 마라톤도 우리 나가보고 <laughs> 폐 터지는 줄 알았죠.
아, 나 죽는 줄 알았어요. 죽는 줄 알았어.
63빌딩 계단 자체가 공기 흡입구가 없고 사람들이 순간적으로 몰리니까 이게 산소가 부족한 거예요.
와, 체리탄 먹은 줄 알고, 체리탄 먹은 줄 알았어.
순간적으로 사람들이 몰려버리니까 계단에서.
응.
그래가지고 산소 부족으로 딱 올라오자마자 누구 한 명 거기서 올라오자마자 바로 대자로 뻗어버렸잖아요.
나.
아, 본인이.
네네. 아니, 그게 왜 그러냐면, 운동을 아예 안 했잖아요.
근데
아예 진짜 계단도 안 걸을 정도로 필기시험 준비할 때는. 그리고 필기시험 끝나자마자 바로 64빌딩 거기로 갔거든.
맞아요, 맞아요. 예.
약간 걱정은 됐지만 그래도 운동했던 게 있기 때문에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 그렇게 했는데도 뭐 상위권에 10 안에 들었는데 뭐.
아, 그랬을 거야. 아마 10등 안에 들었어.
우리 다 들었어요.
어, 다 들었어.
예.
어.
하여튼 그렇게 하다가 그때 젊었을 때 익스트림 스포츠에 빠졌죠. 많이 빠져가지고 그때 엑스게임이라고 있는데 뭐 스케이트보드, aggressive, BMX 그게 엑스게임이라고 하는데 제가 심취해가지고 많이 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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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마라톤, 그다음에 농구, 엑스게임 동호회를 한번 만들어보자 그런 의미에서 다음 카페 그때 한참 활성됐을 때 이제 프리스타일 764로 시작을 했어요.
응, 응,
그때는 이제 뭐 상업성도 아니고 그냥 동호회 개념으로 시작을 했던 거죠.
응, 응,
그 초창기 때 했던 게 2001년도 해가지고 그때는 군 특수부대가 아니었어요. 그냥 일반인들, 익스트림 스포츠를 즐기는 사람들 해가지고 그때도 많이 모였어요.
응,
즐기고 뭐 정모도 하고 그렇게 세월을 지나다가 저는 제대를 했죠.
응, 응,
저는 제대하자마자 한 3개월 있다가 외인부대를 갔어요. 외인부대.
응, 응,
왜냐면 전역하기 전부터 한 1년 전부터 외인부대를 가려고 준비를 했죠.
응, 응,
자료도 모아보고 돈도 모아보고 해서 특히나 제대하면 바로 퇴직금이 나오면 바로 그 돈 가지고 뜨자.
응, 응. 아, 외인부대 썰도 한번 풀어주세요.
그러나 이제 한번 시청률을 보고 썰이 괜찮으면 7, 80 남았을 거예요. 그때 프랑스로 갔죠. 대충 소식을 들었는데 이제 나 왔을 때 조금 풍지박살이 났죠. <laughs> 좋은 회사 들리거나 바로 셧다운 하우스 하겠습니다.
응. 그 맡았던 분이. <laughs>